우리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. 아멘. 전능한 창조주, 위대한 통치자. 1, 2, 3, 4. 온 세상 창조주, 온 세상 구원자, 모든 걸 뭐라고? 준비됐어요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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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! Yeah, yeah. 자, 선포해요. 온 세상, 온 세상 창조주, 온 세상 구원자, 뭐라고? 모든 걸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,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. 모든 민족이 주님을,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. 선포해요. 모두 승리하리, 열방 얻게 되리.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. 모두 승리하리, 열방 얻게 되리. 위대하신 왕 여호와. 자, 선포합니다. 하나님 열방을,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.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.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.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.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. 주님, 유진이 주님을 경배합니다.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. 모두 승리하리, 열방 얻게 되리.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. 모두 승리하리, 열방 얻게 되리. 위대하신 왕 여호와. 선포해요.
모두 승리하리, 열방 얻게 되리.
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.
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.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세 교회가 모여 하나의 교회가 만들어졌고 그 과정에서 처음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확신이 부족하고 불안한 전공이었다면 하나의 교회가 되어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예배에 대한 생각이 확신이 된 전문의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변치 말고 흔들리지 않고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전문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 처음 참가한 이제 최연소 학생인데 이제 처음에 이제 사람들이 다 처음 보는 분이어가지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생각보다 프로그램도 너무 좋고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친목지도 다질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같이 말씀도 나눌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이제 다음에도 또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다면은 좀 더 많은 교회 분들하고 모여가지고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찬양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. 박수. 찬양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. 위대하신 왕. 이번엔 좀 여호와 찬양.
네. 네.
찬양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.
다들 하트. 예쁜지 사랑해요.
예, 그렇습니다. 주님.
나 은혜 받았어요.
찬양 할렐루야. 찬양 할렐루야. 위대하신 왕 여호와. 할렐루야. 위대하신 주님, 전능하신 주님, 온 만물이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. 하나님, 오늘 우리의